이번에 배워볼 어휘는 끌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견입니다. 첫 번째 표현은 경강부회입니다. 여기서 견은 끌다, 강은 강하다, 부는 붙다, 회는 모이다. 풀어서 이해하면 강제로 끌어다, 붙이고 모으다, 즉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을 억지로 끌어 붙여 자기에게 유리하게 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엇이 경강부회이다, 누가 경강부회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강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강요의 강은 강하다, 요는 요긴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강하게 요긴하다, 즉 강하게 요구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누군가의 강요 또는 무엇을 강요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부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부착의 부는 붙다, 착도 붙다. 풀어서 이해하면 붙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이름표 부착, 스티커 부착 또는 무엇을 부착하다, 무엇이 부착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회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회담의 회는 모으다, 담은 말씀. 풀어서 이해하면 모여서 이야기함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정상회담 또는 회담을 개최하다, 회담을 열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견인입니다. 여기서 견은 끌다, 인도 끌다. 풀어서 이해하면 끌어당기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차량의 견인 또는 무엇을 견인하다, 무엇이 견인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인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인용의 인은 끌다, 용은 쓰다. 풀어서 이해하면 끌어내 쓰다, 즉 남의 말이나 글을 자신의 말이나 글 속에 끌어 쓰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인용 보도 또는 어떤 말이나 글을 인용하다, 어떤 말이나 글이 인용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인출의 인은 끌다, 출은 나가다. 풀어서 이해하면 끌어내 나가게 하다. 의미가 확장되어 예금한 돈을 찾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예금과 인출 현금 인출 또는 돈을 인출하다, 돈이 인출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견제입니다. 여기서 견은 끌다, 제는 절제, 풀어서 이해하면 끌어당기고 절제시키다. 의미가 확장되어 일정한 작용을 가함으로써 상대편이 지나치게 세력을 펴거나 자유롭게 행동하지 못하게 억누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견제 세력 또는 견제하다, 견제되다, 견제당하다, 견제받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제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절제의 절은 마디, 제는 절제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마디에 맞게 절제하다, 즉 알맞게 조절하고 제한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감정의 절제, 절제된 표현, 절제된 소비 또는 절제하다, 절제되다, 절제시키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여러분, 견우와 직녀 이야기는 다들 들어보셔서 아실 겁니다. 그런데 견우와 직녀의 이름에도 의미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견우는 소를 끌고 다닌다 하여 견우라 부르고, 직녀는 배를 짠다 하여 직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견우의 견은 끌다, 우는 소. 풀어서 이해하면 소를 끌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직녀의 직은 짜다, 녀는 여자. 풀어서 이해하면 배를 짜는 여자 라는 의미가 됩니다. 직을 공유하는 대표적인 단어는 직물이 있는데 짜서 만든 물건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매년 7월칠석, 즉 음력 7월 7일 저녁 또는 밤이 되면 견우성과 직녀성이 은하수를 가운데 두고 그 위치가 매우 가까워지게 됩니다. 고대 중국에서 이 두 별을 인격화하여 견우직녀 설화를 만들었습니다. 견우직녀 설화는 고구려에도 영향을 주어서 고분벽화로 남아있습니다. 벽화를 보시면 설명 없이도 은하수 사이에 누가 견우고 누가 직녀인지 바로 파악되실 겁니다. 한자 음절 하나하나의 의미를 파악하니 설화 주인공 이름도 이해할 수 있고 재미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존에 알고 있는 단어나 이야기, 지식을 통하여 한자 음절 하나하나의 의미를 파악하면 시간이 지나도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한글 어휘가 지속 가능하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